자, 사랑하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4월 14일 업데이트 내용 안내입니다. 큰 건 없지만 몇 가지가 정말 중요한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바로 깜식이가 좀 <laughs> 오바스럽게 했던 두 탕, 세 탕을 못하게 됐습니다. 모험섬, 다이나믹섬. 다이나믹섬은 이제 시간제로 일정 시간마다 나오는 섬을 말하는 거고, 모험섬은 이제 주말은 오후 2시, 그리고 평일, 주말 저녁 9시마다 열리는 섬들. 최근에 이제 3탕 하는 영상까지 올려가지고 좀 너무 좀 무리하는 모습에서 3탕도 뛰고 막 2탕 뛰고 그랬는데, 이제는 원정대 내 한 캐릭터만 입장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나 때문인가. 그 카게도 포함이 되었습니다. 아래 모험섬 입장 시 반지 각인 효과 적용되지만 적응도 및 착용, 각인만 적용된다고 하네요. 고환섬에서. 합니다. 그리고 페이튼 필드보스 엔켈라두스 완전 고렙 유저분들도 와서 이제 갈라 우마를 먹기 위해 많이 주니까 참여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정작 이 야금술과 칼날 별이 필요한 낮은 레벨대 분들이 좀 이거를 못 먹어가지고 기여도 기준을 대폭 완화하였다고 합니다. 이렇게 빨리. 그리고 모험선에서 얻는 조화로운 바다의 재료 가방을 원정대 기속으로 바꿨다고 해요. 그거 얻은 다음에 필요한 캐릭터한테 옮겨준 다음에 풀어주면 되는 거지. 그리고 이제 모험선 보상에서 우마 갈라가 거래 가능 표시됐던 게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클래스별 PVP 승률을 공개하였는데요. 더욱 중요한 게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깜식이는 PVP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잠시만요. 하고 데이터 승률 쭈루룩 나와있죠. 쭈루룩 쭈루룩 쭉 나와있는데 마지막 줄이 정말 핵심입니다. 차주 정기 점검일인 4월 22일에 클래스 밸런스 패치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PVP를 포함한 다양한 기준에 따라 밸런스 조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해석하냐, PVE도 패치가 된다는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얘기죠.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 주, 바로 다음 주가 되겠네요. 그래서 밸런스 패치가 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중요하고 짧고 간단하고 중요한 뭐라는 거야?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4월 22일 클래스 밸런스 패치. 과연 클래스 밸런스 패치 뿐일지 아니면 예전에 말한 시너지 개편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지 다음 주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포함될 수도 있겠죠. 클래스 패치가 시너지 관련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4월 14일 패치 노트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과연 어떻게 될지 다 함께 기다려 봅시다. 그럼 여기까지 깜바!